고객과 함께 내일을 걷고 새로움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 열정이 만든 우수한 기술력으로 안전한 농축수산물을 제공하고 인류 행복과 풍요로운 삶을 열어가는 동물용 의약품 선도기업. 한동이 걸어온 50여 년은 식지 않는 열정과 끝없는 창의, 그리고 더 큰 내일을 향한 도전의 길이었습니다. 한동은 오직 사람과 동물의 건강을 위해 걸어갑니다. 꾸준하고 창의적인 연구개발로 더 좋은 제품을 생산하고 고객의 신뢰에 보답하고자 앞선 기술력을 기반으로 새로움을 향해 도전합니다. 노력과 열정으로 더 큰 세상을 바라보는 한동은 지금 국내외에서 인정받는 강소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한동은 최신식 현대화 공장에서 EU GMP 기준에 맞춰 원료의 입고부터 완제품 출하까지 효율적 생산 및 품질 관리 강화로 고객의 신뢰받는 기업이 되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동은 항생제와 항균제, 영양제, 치료제, 소독제, 그리고 반려동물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제품의 대량 생산과 신제품 개발의 가속화, 수출 기반의 확대로 미래를 향해 성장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제품을 넘어 인류의 삶을 책임지는 마음으로 신뢰의 기업 한동은 사람과 동물, 자연이 모두 건강한 농축수산업 시장의 밝은 미래를 열어갑니다. 동물의 건강을 지키는 꾸준한 연구개발, 그것이 곧 인류의 행복이라는 사명감을 품고 미래를 바라보는 한동은 수출 선도기업으로서 글로벌 시장에 고품질의 제품을 선보이며 세계가 신뢰하는 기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람과 동물의 건강한 삶을 위해 한동은 더 멀리 바라봅니다. 기업 이념을 바탕으로 새로움을 향한 도전으로 고객에 대한 책임감으로 글로벌 동물용 의약품 시장의 중심을 향해 걷는 기업.